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께서 공유해 주신 자료들 보면서요. 아, 요즘 정말 빠르게 변하는 스테이블 코인 세계, 특히 이번 주에 주목할 만한 동향들 한번 깊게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자료들을 쭉 훑어보니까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어, 글로벌 결제 방식의 변화, 그리고 새로운 금융 인프라의 등장 가능성, 또 디파이를 통한 수익 기회, 뭐 이 정도 키워드가 될 것 같아요. 네, 꽤 흥미로운 내용들이 많던데 바로 시작해 볼까요? 어, 가장 먼저 눈에 확 들어오는 게 플라즈마라는 새로운 블록체인이네요. 이게 보니까 오직 스테이블 코인만을 위해서 설계된 레이어 원 블록체인이라고 소개돼 있더라고요. 특정 목적을 위해 아예 판을 새로 짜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 점이 중요해요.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이라는 아주 명확한 사용 사례에 기술 역량을 다 쏟아부은 그런 전용 블록체인이 나왔다는 거죠. 기존에 있던 여러 블록체인들이 가진 뭐 속도 문제라던가 아니면 수수료 문제 이런 제약들을 스테이블 코인 환경에 딱 맞게 좀 극복해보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 자체로 상당히 의미 있는 진전이죠.
자료에 나온 플라즈마 특징들을 보면요. 와, 정말 야심차다는 생각이 들어요. 초당 수천 건 거래 처리, 그러니까 티피에스가 엄청나고요.
네네.
또 송금 수수료는 거의 뭐 영 달러 수준이라고 하고요.
그렇죠.
게다가 전 세계 백 개가 넘는 통화를 지원한다니. 야, 이건 뭐 거의 국경 없는 실시간 결제망을 만들겠다 이런 선언 아닌가요?
네, 기술적으로도 좀 더 파고들면 재미있는 점들이 몇 가지 보여요. 예를 들면 어, 초기에 유동성 문제 같은 걸 해결하려고 비트코인 네트워크랑 직접 연결하는 브릿지를 만들었다는 점.
아, 비트코인이랑요?
네, 그리고 사용자가 거래 수수료, 그러니까 가스비를 자기가 원하는 토큰으로 낼 수 있게 선택권을 줬다는 점도 있고요. 또 거래 프라이버시를 좀 강화하는 기능까지 넣었다고 하거든요.
오, 프라이버시까지?
네. 그러니까 단순히 기술 스펙만 쭉 나열함이 아니라 이런 기능들이 실제로 사용자 편의성을 어떻게 높일지, 또 기존 금융 시스템의 불편함 같은 걸 어떻게 해소할 수 있을지 이런 고민이 좀 엿보이는 거죠. 특히 영 달러 수수료는 소액 국제송금 같은 데서는 정말 파급력이 클 수 있거든요.
확실히 그렇겠네요. 딱 구체적인 사용 사례가 떠오르네요. 아, 근데 이런 기술적인 특징 말고도요. 에이비나 커브, 펜들 같이 이미 디파이 쪽에서는 이름 좀 있는 프로젝트들이 플라즈마 파트너로 참여했다는 것도 눈에 띄어요. 이건 그냥 우리 기술 좋아요 발표가 아니라 진짜로 돌아가는 생태계를 처음부터 만들겠다는 의지가 강해 보이는데요. 어떻게 보세요?
아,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 주요 디파이 프로젝트들이 초기에 참여했다는 건요, 플라즈마 생태계에는 정말 긍정적인 신호죠.
그렇죠.
왜냐하면 이 프로젝트들은 이미 사용자 기반도 있고 유동성도 꽤 확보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들이 플라즈마 위에서 서비스를 시작하면 플라즈마가 굉장히 빠르게 활성화될 수 있거든요.
네네.
단순히 기술적으로 이게 가능합니다 보여주는 걸 넘어서 실제 금융활동이 막 활발하게 일어나는 그런 플랫폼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확 높이는 거죠.
이게 바로 네트워크 효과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새로운 인프라랑 그 가능성을 좀 짚어봤으니까 이제 시야를 좀 넓혀서요. 스테이블 코인 시장 전체가 얼마나 커졌는지 그 지표들을 좀 보죠. 숫자들이 뭐 정말 입이 떡 벌어지더라고요.
네, 맞아요.
최근 십이 개월 동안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된 금액이 무려 삼십삼조 달러래요. 자료 보니까 이게 비자랑 페이팔 연간 처리액 합친 것보다도 많다고 하네요. 와.
그 삼십삼조 달러라는 숫자는요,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뭐 일부 암호화폐 사용자들만의 그런 영역이 아니라는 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거죠.
네.
실제 글로벌 결제 시스템에서 정말 중요한 플레이어로 막 떠오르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입니다. 어떤 영역에서는 이미 기존 금융 대기업들 규모를 넘어섰다, 이렇게 볼 수도 있고요. 여기에 더해서 전 세계 달러 공급량의 약 일 퍼센트 정도가 이미 스테이블 코인 형태로 토큰화돼서 돌아다니고 있다는 사실, 이것도 주목해야 합니다.
일 퍼센트나요?
네, 명목화폐의 디지털화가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데이터거든요.
전체 스테이블 코인 발행량은 한 삼천억 달러 규모 정도 되고 그중에 테더가 오십팔 퍼센트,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 차지하고 있다는 정보도 있네요. 와, 시장 절반 이상을 한 회사가 그냥 꽉 잡고 있는 건데요.
네, 그렇죠.
그럼 이 엄청난 결제 규모, 또 달러의 토큰화, 그리고 특정 기업의 이런 높은 시장 점유율, 이 모든 게 우리한테 뭘 의미한다고 봐야 할까요?
음, 크게 두 가지 측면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째는 스테이블 코인이 특히 국경 간 결제나 통금 분야에서 기존 금융 시스템이 좀 비효율적인 부분 있잖아요. 그 틈을 파고들면서 실질적인 대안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다는 점입니다. 앞으로 그 영향력은 더 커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요.
네.
둘째는 이제 테더의 높은 점유율 문제인데요. 이건 뭐 시장 성숙도 문제일 수도 있고 또 특정 기업의 건전성이나 운영 방식이 전체 스테이블 코인 생태계, 더 나아가서는 금융시장 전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그런 잠재적 리스크에 대한 우려를 낳는 거죠. 이게 바로 규제 당국이 계속 주시하고 있는 지점이기도 하고요.
아, 그러니까 시장이 막 커지는데 그 이면에는 특정 기업에 너무 쏠리는 문제 같은 리스크도 같이 커지고 있다는 말씀이시군요.
네, 맞습니다.
자, 그럼 다시 플라스마 얘기로 좀 돌아와서요. 초기 투자와 관련해서 되게 흥미로운 사례가 자료에 있더라고요. 초기 퍼블릭 세일에 천 달러 투자했던 경우가 사십만 달러가 됐다. 그러니까 사백 배 수익을 올린 사례가 있다고요. 와, 진짜 어마어마한 수익률인데요. 초기 참여의 잠재력을 정말 극명하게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단순히 돈 투자뿐만 아니라 프로젝트 초기에 디스코드 같은 커뮤니티에서 활동하면서 기여했던 사람들한테도 평균 수만 달러어치 토큰 airdrop, 그러니까 공짜로 나눠줬다는 내용도 재밌어요.
자료에서는 이걸 소규모 투자자 친화적 구조라고 표현하던데 꼭 돈이 아니더라도 다른 기여도 보상받을 수 있다, 이걸 좀 강조하는 것 같네요.
네, 그 사백 배 수익이나 커뮤니티 기여자 airdrop 같은 사례는 암호화폐 프로젝트 초기에 참여하면 얻을 수 있는 그런 폭발적인 보상 가능성을 잘 보여주죠. 하지만 바로 여기서 좀 냉정해질 필요가 있어요.
그렇죠. 항상 리스크가.
맞습니다. 이런 높은 수익률에는 그만큼 높은 변동성이랑 리스크가 따라온다는 걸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소규모 투자자 친화적 구조라는 말이 구체적으로 어떤 토큰 분배 방식이나 참여 조건을 통해서 구현됐는지, 그리고 그게 정말 공정한 기회를 제공했는지, 아니면 그냥 마케팅 문구는 아니었는지 사실 자료만 봐서는 판단하기 좀 어렵거든요.
음, 그렇죠. 더 중요한 건 이런 초기 보상 구조가 프로젝트의 장기적인 건전성이나 지속 가능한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느냐 하는 점이에요. 단기적인 대박 사례에 혹하기보다는 프로젝트 자체의 가치를 좀 더 신중하게 평가하는 게 핵심입니다.
맞아요. 대박이라는 말 뒤에는 항상 리스크랑 지속 가능성 문제가 따라붙으니까요. 이건 정말 신중하게 봐야죠. 자, 그럼 이제 스테이블 코인의 또 다른 매력 포인트죠. 디파이에서의 수익 창출 기회로 넘어가 볼까요? 자료 보니까 플라즈마의 스테이블 코인을 예치하면 연간 최대 이십사 퍼센트 이자율 에이피와이를 얻을 수 있다고요. 와, 지금 은행 금리 생각하면 거의 뭐 비현실적인데요.
이십사 퍼센트 에이피와이면 확실히 파격적인 수치죠. 네. 전통 금융에서는 거의 찾아보기 힘든 수익률이거든요.
그렇죠.
하지만 이런 고수익은 대부분 프로젝트 초기에 사용자들 끌어모으고 유동성을 확보하려고 하는 일시적인 인센티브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 약간 미끼 상품 같은 걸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 수익률이 얼마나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을지는 정말 신중하게 봐야 하고요. 또 이런 디파이 서비스에는 스마트 계약 코드에 버그가 있을 수도 있고 해킹 위험도 있고 프로젝트 운영 주체를 얼마나 믿을 수 있는지 신뢰도 문제도 있고 또 시장 상황 변동에 따라서 손실볼 가능성도 있고 정말 다양한 리스크가 있다는 걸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높은 수익에는 항상 그만큼의 높은 위험이 따른다. 이 원칙을 꼭 기억해야 해요.
네, 고수익의 유혹 뒤에 숨을 리스크. 이걸 명확히 아는 게 필수적이겠네요. 그리고 아까 잠깐 언급됐던 커브나 펜들 같은 스테이블 코인 중심의 다른 디파이 프로토콜들도 플라즈마 생태계 안에서 더 커질 거라는 전망도 나오네요. 이건 뭐 초기 파트너십 맺었으니까 자연스러운 결과 같고요. 네, 그렇죠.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는 거죠.
근데 더 흥미로운 건요. 플라즈마가 자체적으로 네오뱅크 서비스를 내놓을 계획이라는 거예요. 자기들 카드를 발급하고 이 카드로 스테이블 코인 예치하면 연 십 퍼센트 이자에 사용 금액의 사 퍼센트 캐시백까지 준다니 와, 이건 진짜 기존 은행 서비스에 정면으로 도전하는 모습인데요.
네, 그 네오뱅크 서비스 계획은 스테이블 코인을 그냥 암호화폐 거래소 안에 있는 자산, 이걸 넘어서 실제 우리 일상생활에서 결제 수단이나 자산관리 도구로 만들려는 아주 야심찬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성공한다면 스테이블 코인 대중화의 중요한 발판이 될 수도 있겠죠.
네.
하지만 여기서 큰 질문 두 가지가 생겨요. 첫째는 이런 종류의 금융 서비스가 각 나라의 복잡한 금융 규제망을 통과해서 안정적으로 운영될 수 있을까 하는 현실적인 문제고요.
아, 규제.
네. 둘째는 연 십 퍼센트 이자에 사 퍼센트 캐시백, 이런 파격적인 조건을 어떻게 계속 유지할 수 있을지, 비즈니스 모델이 과연 타당한가 하는 문제예요. 기술 혁신도 중요하지만 결국 규제를 잘 지키고 또 지속 가능한 사업 모델이 없으면 성공하기 어렵습니다.
규제 얘기가 나왔으니까요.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커지면서 당연히 따라오는 규제랑 거버넌스 이슈, 이걸 좀 더 자세히 보죠. 자료 보니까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이 준비금으로 미국 국채를 엄청나게 많이 보유하게 되면서 이게 금융시장 전체에 미치는 영향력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지적이 있더라고요. 이게 왜 잠재적인 문제가 될 수 있는 건가요?
어, 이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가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려면 발행사들이 달러 예금이나 미국 국채 같은 안전자산을 대규모로 가지고 있어야 하거든요.
네.
근데 그 규모가 너무 커지면서 이 회사들이 사실상 기존 금융 시스템 밖에 있는 거대한 그림자 은행처럼 움직이게 된다는 우려가 나오는 거예요.
그림자 은행?
네. 만약에 어떤 큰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에 문제가 생겨서 사람들이 막 돈을 빼달라고 요구하는 상황, 뭐 디지털 뱅크런 같은 게 발생하면요. 이 회사들은 가지고 있던 국채를 시장에 막 급하게 내다 팔아야 할 수도 있잖아요.
아, 그렇죠.
이게 미국 국채 시장에 엄청난 충격을 줄 수 있고 그게 결국에는 글로벌 금융 시스템 전체의 안정성을 위협하는 시스템 리스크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발행사들에 대한 감독을 강화하고 투명성을 높여야 한다는 요구가 계속 나오는 겁니다.
와, 발행사 규모 자체가 시스템 리스크가 될 수도 있군요. 그리고 플라스마가 도입하려는 프라이버시 결제 기능? 이것도 규제 리스크가 있다는 언급이 있네요. 사용자 입장에서는 프라이버시 강화가 좋을 수도 있겠지만 규제 당국 입장에서는 돈 흐름 추적이 어려워지니까 당연히 우려하겠는데요.
정확합니다. 거래 내역을 뭐 익명화한다거나 하는 프라이버시 강화 기술은 사용자의 금융 프라이버시를 보호한다는 좋은 점도 있지만 동시에 자금 세탁 방지, 에이엠엘나 테러 자금 조달 방지, 씨에프티 같은 국제적인 규제 기준하고 부딪힐 소지가 아주 커요.
네.
규제 당국은 당연히 불법 자금 이동 통로로 악용될 가능성을 경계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기술 혁신과 규제 준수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잘 잡을 것인가, 이게 중요한 과제가 되는 거죠. 또 장기적으로는 각국 중앙은행이 직접 발행을 추진 중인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와의 관계 설정도 주요 변수가 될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씨비디씨랑 경쟁하게 될지 아니면 뭐 서로 보완하면서 같이 가게 될지 이것도 지켜봐야 할 부분이에요.
아, 기술 발전과 규제 사이의 줄다리기가 계속 되겠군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시장 전망이랑 가격 동향에 대한 내용을 좀 볼게요. 플라즈마 토큰, 이거 시장 반응이 엄청 뜨겁다고 합니다. 상장하자마자 시가총액이 이십팔억 달러, 그리고 완전 희석가치 에프디브이라고 하죠. 이게 이론상 모든 토큰이 다 풀렸을 때의 총 가치인데 이게 무려 백오십억 달러에 달했다고 해요. 와. 빠른 시간 안에 암호화폐 시총 상위 이십 위 안에 들어갈 걸로 예상된다고 하니 시장 기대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그 초기 시장 평가는 플라즈마가 내세운 비전, 그러니까 스테이블 코인에 최적화된 빠르고 저렴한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를 만들겠다는 목표에 대해서 시장이 얼마나 큰 기대를 걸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죠. 물론 초기 가격은 변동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이게 뭐 장기적인 가치를 그대로 반영한다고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렇죠.
시간을 두고 실제 기술이 어떻게 구현되는지, 생태계가 얼마나 확장되는지, 또 사용자들이 얼마나 받아들이는지 이런 걸 지켜봐야겠죠. 더 나아가서 자료에서 언급된 것처럼 스테이블 코인 자체가 다음 십억 명의 사용자를 암호화폐 시장으로 데려올 핵심 기회로 여겨진다는 분석은 좀 주목할 만해요.
십억 명이요?
네. 이건 특정 프로젝트의 성공을 넘어서요. 스테이블 코인이 전체 디지털 자산 시장의 대중화를 이끌고 특히 금융 서비스 접근이 좀 어려웠던 지역 사람들한테 새로운 금융 인프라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는 걸 시사하는 거죠.
와, 오늘 여러분 덕분에 스테이블 코인의 최신 동향, 특히 이 플래스마라는 흥미로운 프로젝트를 중심으로 정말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이제 단순히 가격 변동성을 피하는 수단, 이걸 넘어서서 실제 글로벌 결제 시스템이나 금융 인프라의 중요한 축으로 빠르게 진화하고 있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했네요.
네, 맞습니다. 특히 플라즈마처럼 특정 목적에 딱 맞춰서 최적화된 새로운 블록체인 프로젝트들은 기존 금융의 비효율성을 극복하고 더 빠르고 저렴하면서도 개방적인 글로벌 결제 네트워크를 만들려는 아주 중요한 시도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이런 프로젝트들이 실제 금융 환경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또 어떤 혁신을 보여줄지 기대가 많이 됩니다. 물론 오늘 계속 얘기 나눈 것처럼 이런 혁신에는 규제 문제나 시장 변동성, 기술적 안정성 확보 같은 해결해야 할 과제들도 산더미처럼 쌓여 있고요.
그렇죠. 오늘 논의를 마무리하면서 자료 마지막에도 나왔던 질문인데요. 이걸 여러분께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스테이블 코인의 이런 놀라운 성장세, 그리고 플라즈마 같은 혁신적인 시도들을 다 고려했을 때 여러분은 스테이블 코인이 궁극적으로 기존 은행 시스템을 대체할 잠재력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한번 진지하게 고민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